네, 몽골 제국 오늘 저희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넓었던 육상 제국. 아, 정말 대단했죠. 오늘은 특히 그 뭐랄까 제국의 이름, 그리고 그 광대한 영토를 어떻게 하나로 묶었는지 그 방식에 좀 집중해 볼까 합니다. 13세기, 14세기 유라시아를 그야말로 뒤흔들었던 제국인데 그 성공과 또 결국엔 분열되는 과정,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이름입니다. 보통 예케 몽골 울루스, 그러니까 대몽골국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그렇죠. 교과서에도 그렇게 나오고요.
근데 이게 처음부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딱 떨어지는 국가 이름이었냐? 이건 사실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갈려요.
아, 정말요. 그럼 뭐였을까요?
울루스라는 말 자체가 원래 뜻은 백성이나 뭐 영지, 부민 이런 좀 더 유동적인 개념이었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위대한 몽골 백성들 약간 이런 느낌. 국가라는 틀보다는 좀 더 공동체 같은 그런 의미였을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초기에는 그랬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물론 이제 1246년에 귀육칸이 교황한테 보낸 편지가 있어요. 거기에 찍힌 도장을 보면 예케 몽골 울루스라는 표현이 나오긴 합니다.
아, 그럼 그때부터 공식적으로 쓰인 거 아닌가요?
근데 또 재미있는 게 거기에 투르크어로 같이 적힌 구절이 있거든요.
네네.
거기에는 몽골이란 말은 빠지고 그냥 모든 위대한 백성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아, 그렇군요. 해석의 여지가 있네요, 확실히.
네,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국호다라고 단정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그런 식으로 굳어졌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고요. 특히 쿠빌라이 칸 아시죠? 그가 이제 중국식으로 대원이라는 국호를 정하잖아요.
네, 원나라.
그 이후에도 대원, 예케, 몽골, 울루스 이런 식으로 같이 썼어요. 몽골의 정체성을 계속 가져가려고 했던 거죠.
이야, 이름 하나에도 이런 복잡한 역사랑 정체성이 담겨 있군요. 흥미롭네요. 자, 그렇다면 이 위대한 몽골 백성들이 그 넓은 땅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또 소통했을까요? 그냥 말 타고 달리기만 한 건 아닐 텐데요.
바로 그 점이 몽골 제국의 정말 대단한 점 중 하나죠. 우리가 팍스 몽골리카라고 부르는 시대 있잖아요.
네, 몽골의 평화.
그 시대를 가능하게 했던 아주 핵심적인 동력이 바로 역참제도였습니다. 영어로는 얌이라고도 하죠. 오고타이칸 때 이게 아주 체계적으로 정비가 되는데요. 제국 전역을 그물망처럼 연결하는 일종의 교통통신 시스템이었던 거죠.
역참이요? 그냥 말 갈아타는 곳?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아, 물론 말도 갈아탔지만 그 이상이었습니다.
주요 거점마다 역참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거기에는 참치라고 불리는 관리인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공물을 띈 사신이나 관리들이 오면 숙식은 기본이고요. 신선한 말, 심지어 필요하면 수레까지 제공했습니다. 아주 체계적이었죠.
와, 거의 뭐 호텔이랑 렌터카 서비스까지 결합된 거네요.
그렇죠. 근데 아무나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아, 뭔가 증명서 같은 게 필요했겠군요.
네, 맞습니다. 패자라고 하는 그 신분증 같은 패가 있었고요. 아니면 공식 문서, 벨게라고 하는데 이런 게 있어야만 역참 시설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일종의 통행증 시스템이었네요.
네, 이걸 통해서 허가받은 사람이나 물자, 그리고 중요한 정보들이 제국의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정말 놀라운 속도로 전달될 수 있었던 거죠.
그 마르코 폴로 같은 사람들도 이 역참 덕분에 여행이 가능했겠네요.
정확합니다. 마르코 폴로도 그 책에서 이 역참 시스템이 얼마나 효율적인지에 대해 막 감탄하면서 적어놨어요. 이게 단순히 뭐 외교사절이나 군인들만 이용한 게 아니고요. 상인들, 특히 오르톡 상인이라고 해서 국가랑 약간 연계된 상인들이 있었는데 이들의 안전한 이동과 교역 활동을 엄청나게 촉진시켰습니다.
아, 상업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쳤군요.
그러며 덕분에 뭐 물건뿐만 아니라 지식, 기술, 종교 같은 다양한 문화가 동서양을 아주 활발하게 오갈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팍스 몽골리카의 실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야, 단순히 군사력만 강했던 게 아니라 이런 고도로 조직화된 시스템이 제국을 떠받치는 또 다른 기둥이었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뭐 역사에 영원한 제국은 없으니까요. 그렇게 강력했던 몽골 제국도 결국엔.
네, 맞아요. 영원할 순 없었죠. 특히 그 몽케칸이 남송원정 중에 갑자기 죽거든요.
네, 그게 분열의 시작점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 후에 동생들인 쿠빌라이하고 아리크부카 사이에서 누가 칸이 되느냐 이걸 놓고 엄청난 내전이 벌어집니다. 이 싸움을 거치면서 제국의 그 하나됨, 통합성이 크게 흔들리게 되죠. 결국 14세기 초쯤 되면요. 사실상 4개의 큰 덩어리로 나뉘게 됩니다.
아, 그 네 개의 칸국 말씀이시죠?
네, 쿠빌라이가 세운 중국의 원나라, 그리고 중앙아시아의 차가타이 칸국, 지금의 러시아 쪽 초원지대에 있던 킵차크 칸국, 그리고 페르시아 지역의 일칸국, 이렇게 크게 4개의 울루스로 갈라지게 되는 거죠.
이름상으로는 원나라의 칸을 최고로 인정하긴 했다지만 뭐 실질적으로는 각자 자기 살 길 찾아간 거군요.
네, 그렇죠. 처음에는 그래도 좀 느슨하게 연대하면서 교류도 하고 그랬는데 시간이 갈수록 각자 이해관계가 달라지니까요. 점점 독자적인 길을 걷게 됩니다.
하긴 그 넓은 땅을 하나로 계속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처음부터 좀 힘든 일이긴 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엄청난 도전이었죠. 결국 14세기 중후반이 되면 뭐 전염병도 돌고 내부 혼란도 심해지고 하면서 일칸국이랑 원나라가 먼저 무너지거나 해체되고요. 그리고 킵차크 칸국이나 차가타이 칸국도 힘이 약해져서 여러 세력으로 쪼개지면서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칭기스칸이 세웠던 그 거대한 통합제국은 그렇게 막을 내리게 되는 거죠.
네, 오늘 몽골 제국의 이름에 담긴 그 깊은 뜻부터 유라시아 대륙을 하나로 엮었던 놀라운 역참 시스템, 그리고 결국 분열로 이어지는 과정까지 아주 핵심적인 내용들을 잘 짚어본 것 같습니다. 흔히 정복자 이미지가 강하지만 그 이면에 시대를 앞서갔던 어떤 소통 방식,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려 했던 그들의 노력과 역량이 참 인상 깊네요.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몽골 제국, 짧지만 정말 강력하게 유라시아 대부분을 하나로 묶었던 이 거대한 실험이 우리에게 남긴 유산은 뭘까요? 어쩌면 그들이 보여줬던 그 광역적인 통합의 경험, 그리고 또 그 한계가 오늘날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무엇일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